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오십억 클럽 곽상도 아들에게 오십억 원의 퇴직금을 지급한 것이 뇌물이 아니라고 판결한 이 사법부의 판결 논란이 갈수록 더 커지고 있습니다. 정치권뿐만 아니라 시민들 역시도 이건 검찰의 의도적인 봐주기성 부실수사다 또는 법원의 방탄 판결이다 라는 비판이 확산되고 있죠. 물론 검찰은 즉각 항소하면서 재판 인원을 보강하는 듯한 액션을 취하고 있지만 비판 여론에 대한 꼼수로밖에 읽히지 않습니다. 이 사건이 언제적부터 수사를 시작한 것인데 이제 와서 인원을 충원하는 쇼를 한단 말입니까? 여튼 사회적 공분이 가라앉지 않고 있는 가운데 미디어 오늘 조현오 기자가 앞으로 이런 식으로 뇌물을 주고받으면 뇌물죄가 아니라는 것이냐라는 비판이 쏟아진 데 대해서 법원에 어떠한 의견이냐라는 질의를 던졌는데 법원은 개별 재판에 대해서 판결 외에 별도의 입장이나 견해를 밝히는 것은 적절하지 않음을 양해 부탁드린다라는 답을 했다고 합니다. 조현오 기자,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네, 얼마 전에 이재명 대표 기자 간담회에서 이재명 대표에게 질문을 던졌다가 혼났던 기자로 기억을 합니다. 자, 법원이 개별 사건에 대해서 입장을 밝히는 것은 적절치 않은 것은 맞지만 전 국민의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사안에 대해서는 간략하게라도 입장을 밝히는 정도는 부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기는 뭐 지금 상황에서 법원이 무슨 변명거리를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뇌물을 받으려면 자식들 출가시킨 다음에 뇌물 받으면 뇌물이 안 된다는 그러한 선례를 만들어준 법원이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는 건 당연하겠지요. 여튼 이번 사건에서 법조 카르텔이 보여준 판결은 오히려 오십억 클럽에 대한 특검의 동력을 만들어준 판결로서 결과론적으로는 잘된 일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어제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는 신중해야 한다는 입장을 내비쳤던 정의당, 오늘은 오십억 클럽에 대한 특검에 대해서는 특검법을 조속히 발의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덧붙인 말은 여야를 떠나서 오십억 클럽 이 문제는 국민적 공분이 있는 것이라 정의당이 이끌어갈 생각이다 라고 입을 털면서 김건희 특검법 패스트트랙 추진에 대해서는 민주당이 하는 일정이라 딱히 고려하고 있지 않다라고 또 한 번 선을 그었습니다. 자, 본인들 입으로 국민적 공분이 있는 것이라 자기네들이 이끌어간다라고 말해놓고는 김건희 특검은 민주당이 하는 일정이라 고려를 안 하겠답니다.
국민적 공분마저도 선택적으로 활용하면서 자기 정치하는 정의당의 수준이 정말이지 안타깝습니다. 여론조사 꽃에서 지난 이월 삼일과 사일 조사한 정의당 지지층의 팔십 점 사 퍼센트가 김건희 특검을 찬성하고 또 반대가 칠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박시현 전 대표의 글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택적 특검 주장하는 정의당, 여튼 그나마 오십억 클럽에 대한 특검이라도 하겠다는 입장이 나오자 민주당의 조정식 사무총장은 정의당이 제안한 특검법에 대한 입장을 환영한다면서 김건희 특검과 관련해서는 신중한 입장이라고 한다. 김건희에 대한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는 것에 공감하고 또 김건희에 대한 수사를 검찰에 맡겨서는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을 것이라는 것도 정의당은 잘 알고 있을 것이다. 그러한 점에서 특검 그 자체를 반대하는 것은 아니라고 할 수 있다. 정의당이 아직 결정을 내리지 않았다는 것인데 이에 대해 원내에서 정의당을 설득해 정의당과 여러 가지를 폭넓게 논의할 것이다. 민주당은 대장동, 김건희 양대 특검이 꼭 필요하다는 것이고 강력하게 추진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정의당이 비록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그들의 도움이 절실한 것 역시나 사실이기 때문에 설득을 통해서 쌍특검 이뤄내야 합니다. 민주당의 의지와 그 실력을 전 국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어제 김건희 일곱 시간 녹취록을 보도했었던 서울의 소리에 대한 소송에서 법원은 김건희의 손을 들어서 서울의 소리에 천만 원의 손해배상금을 지급해라 라고 판결을 냈습니다. 자, 그런데 기가 막힌 것은 이 같은 판결이 나오자 대통령실은 이 돈을 김건희가 전액 기부할 것이라면서 어디에 기부할지 논의하고 있다라고 그 입장을 밝혔습니다. 튀르키예 지진 피해 또는 동물학대 관련 단체에 기부하는 방안을 검토한다고 합니다. 정말 가짠지도 않습니다. 이제 일 심 판결밖에 나오지 않았는데 김칫국부터 아주 그냥 시원하게 퍼마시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어제 백은종 대표는 일 심 판결에 불복한다면서 항소해서 대법원까지 갈 생각이라고 명확하고 단호하게 밝혔습니다. 사실 이 판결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판결은 아니죠. 법원 판결을 근거로 해서 녹취록을 방송했기 때문에 불법적인 요소가 있다고 볼 수 없습니다. 해서 항소심에서 얼마든지 뒤집힐 수 있는 그러한 소송이죠. 그런데 마치 이 돈을 좋은 일에 쓰는 것처럼 예쁘게 포장하려고 하는 저들의 후안무치한 태도가 그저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곽상도 판결로 인해서 국민의 공분이 윤석열에게 향하자 뜬금없이 대통령실에서 국민이 납득할 수 없는 판결이다라는 반응이 나왔다고 합니다. 대통령실의 핵심 관계자는 곽상도의 판결 직후 내부 회의에서 국민이 과연 납득할 수 있겠느냐라는 의견들이 다수 나왔다. 윤석열이 이와 관련해서 따로 말씀을 하셨는지는 알지 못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게 바로 쇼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윤석열이 직접 말할 수 없겠지요. 그러나 분위기를 보아하니 그 화살이 윤석열에게 향할 것 같으니까 대통령실 이름으로 납득할 수 없는 판결이라는 아주 간결한 단어를 통해서 언론 플레이하면서 여론을 슬쩍 피해보려고 꼼수를 쓰는 그러한 것으로밖에 보이질 않습니다. 아무 말 대잔치 뭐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이고 대통령실의 이러한 뒷북이야말로 오히려 국민들은 더 납득이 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생각입니다. 자, 한편 전당대회를 앞둔 국임당 여전히 뭐 안철수냐 김기현냐를 두고 내용이 가라앉지 않고 있죠. 자, 그런데 아무리 봐도 그렇게 인물들이 없을까? 안철수, 김기현, 황교안, 천하람. 자, 이 네 사람이 결선을 치르게 됐는데 보고 있으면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누가 되든 간에 어차피 윤석열 아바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닐 것이고 사실 깜냥은 더더욱 안 되는 자들이라고 평가가 되는데 그들 사이에서는 서로 윤석열의 아바타가 되겠다면서 자기가 진짜 충신이라고 입을 벌리고 다니고 있죠. 자, 그런데 김기현이 대선 욕심이 있는 분이 당대표가 되면 윤석열 탄핵이 우려된다라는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자 안철수는 이 발언에 발끈하면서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김 후보의 후원회장이던 신평 변호사는 안철수가 당대표가 되면 윤석열이 탈당할 수 있다고 협박을 하더니 김기현은 제가 당대표가 되면 윤석열의 탄핵 가능성이 있다고 했다. 도대체 저 두 사람은 어떤 정신 상태길래 저런 망상을 하느냐. 안철수가 그렇게 두렵냐라고 날선각을 세우면서 사과를 요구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저 두 사람의 싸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김기현도 윤석열의 탄핵을 언급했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지들이 봤을 때도 윤석열이 언제든 탄핵을 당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행태를 보이고 있다라고 속으로는 생각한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권 주자들 간의 싸움에서 윤석열 탄핵이 언급이 됐다면 이거는 가볍게 볼 수 있는 사안은 아니죠.
그래서 김기현과 안철수 더 심하게 싸워라. 박 터지고 분열이 될 정도로 싸워라 해서 윤석열의 윤자만 꺼내도 이가 갈릴 정도가 되어야 탄핵에 힘이 실릴 수 있다. 특히 안철수는 손가락을 자를 것이냐 아니면 탄핵을 시킬 것이냐를 선택하라 한다면 탄핵을 선택하겠다라는 정도로 또 배신을 당해야 정신을 차리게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안철수는 이번에도 이 등 아니면 중도에 철수하게 될 텐데 말 나온 김에 탄핵론에 불을 더 활활 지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말에는 힘이 있는 법이니까요. 탄핵, 탄핵, 탄핵. 오늘부터 노래를 불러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